그게 어쨌든 총기 없는 대한민국에 어쨌든 누군가가 총기를 들여다가 지금 퍼지고 있는 중이잖아요. 지금 총기 문제도 전에 보니까 다 부품별로 따로따로 수입하면 방법이 없다고 하던데
맞습니다. 그 총포 화약법상의 그런 또 허점을 또 악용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책은 뭐예요?
대책은 예를 들어서 그 총기류 같은 경우에 이제 개머리판, 이것은 개인이 수입이 가능합니다. 그게 그 총포류 화약법의 비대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탄피 이런 거는 총포류 화약법 대상인데 지금 비대상과 대상이 이렇게 구분돼가 있습니다.
총열.
총포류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총열 그거는 제가 한번 자료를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대상 비대상 이렇게 쭉 나눠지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본적으로는 잘 아시겠지만 경찰청에서 총포 화약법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좀 관계기관이 힘을 합쳐가지고 그 법 개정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희들
네, 총열은 법 개정을 하면 단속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총열 따로 들어오고 개머리판 따로 들어오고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법이 없어서 단속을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
예, 대통령님 지금 말씀 올리면은 이제 비대상 총포 화약법에 따른 비대상 부분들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특송이나 우편을 통해서 들여와 가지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 또 핵심적인 부분들은 탄피라든지 이런 거는 국내에서 또 조달 아니면은 또 밀수를 해서 제대로 된 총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경찰청하고 협의를 해서 좀 그런 다수 반입하는 우험 자들을 저희들이 명단을 지금 경찰청하고 공유를 해서 지난달에 또 타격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 거 자, 알겠고요. 제가 이제 여쭤보는 거는 이렇게 쪼가리 쪼가리 내서 수입을 하고 그게 어쨌든 총기 없는 대한민국에 어쨌든 누군가가 총기를 들여다가 지가 쓰든지 다른 사람한테 팔든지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퍼지고 있는 중이잖아요.
예,
이걸 다른 기관들이 예를 들면 단속을 통해 막든지 뭐 그건 다른 기관이 하는 거고, 제가 보기엔 제가 얘기하는 관세청이 하는 일은 경계를 못 넘어오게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이 있냐고 제가 물어본 거예요. 생각해보면 대안이 뭐냐? 어쩔 수 없는 거냐?
저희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장비 확충을 계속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모든 물품들 자체가 이행자, 특송, 우편 이런 부분들은 엑스레이 검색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그 직원들이 워낙 많은 물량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3초 정도밖에 평균적으로 못 봅니다. 이상적인 거는 한 7초 이상 보아야 되는데 그래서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인력적인 정원 이 부분이 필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장비 부분들도 이제 기재부나 국회를 통해서 저희들이 많이 그동안 확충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뭐 밀리미터 검색기라든지 이런 다양한 문형 탐지기라든지 이런 거를 확충을 결국에는 인력과 그 장비 확충 이 두 가지가 핵심적인 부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